코로나십구로 비대면 문화가 확산하는 가운데 사람 없이 운영되는 무인 점포들이 늘고 있습니다. 편의점부터 시작해 스터디카페와 문구점 등 종류도 다양한데요. 디지털 장비를 활용한 무인 운영으로 인건비를 줄일 수 있고 이십사 시간 운영도 가능하기 때문에 운영자와 이용자 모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동규기잡니다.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스터디 카페입니다. 한 이용자가 키오스크를 통해 고유 번호를 입력하고 좌석을 선택하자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무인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스터디 카페인데 실내 온도 조절 등 불편 사항은 채팅으로 즉시 해결하고 곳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어 이용자 스스로 정숙한 분위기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제 좀만 소음이 나고 떠들고 그러면은 채널로 이제 바로 저한테 연락이 와요. 그럼 이제 그때는 이제 그 몇 번 자리에 계신 분인지를 파악하고 또 씨씨티비도 있으니까 그분한테 제가 바로 이제 뭐 따로 연락을 다 가는 거죠. 그 학생들이 자기가 원하는 이제 공간에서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이제 편하게 자기 공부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
이용자들도 유인 운영에서 느꼈던 불편함을 해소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공부할 때 개인적으로 좀 감시당하는 기분이 들면은 왔다 갔다 하기도 좀 눈치 보이고 불편한데 그런 게 없어서 좋고요. 또 사람이 안 계신다고 해서 또 막 방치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잘못된 게 있거나 문제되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처리도 해주시고, 그래서 저는 좀 장점만 모아놓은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무인 문구점입니다. 하교 시간이 되자 학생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고 학용품과 장난감 등 각자 필요한 물건들을 바구니에 담습니다. 이후 익숙한 듯 계산대로 다가가 스스로 계산까지 마칩니다. 이 문구점에서는 이처럼 모니터 화면의 안내에 따라 간편하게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계산이 쉽고 재미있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슬라임이랑 어, 군것질거리가 많아서 좋아요.
스스로 뭐 신발 정리라든지 아니면 자기 할 일을 하고 나면 뭐 백 원, 이백 원 용돈을 받아서 자기가 필요한 걸 직접 여기 와서 고르기도 하고 계산도 직접 해보고 하면서 정말 경제관념이 생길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또 무인 시스템으로 이십사 시간 운영되기 때문에 학업에 필요한 물품들을 언제든지 구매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아, 네. 제가 원래 아이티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회사 끝나고 아이 준비물을 챙겨주려고 하는데 근처 문방구가 다 문을 닫은 거예요. 급하게 아침에 이제 준비물 챙겨줄 수 없다 보니까 아, 그러면 내 원래 업종을 살려서 한번 이 시스템을 개발해보자라고 생각을 하고.
편의점을 이용하면서 커피까지 즐길 수 있도록 무인 편의점과 카페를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곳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특히 고객과 수시로 소통이 가능한 장비도 구비돼 있어 무인 점포를 이용해본 경험이 없는 고객들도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코드는 어떻게 찍어요?
그 검정 색깔 그 바코드 인식기 있거든요. 그거를 상표를 클릭을 어, 하신 다음에 갖다 대시면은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결제하시면 돼요.
무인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그만큼 인건비를 줄일 수 있고 두 개 점포가 한 곳에 모여 있어 시너지 효과도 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인건비를 절약하면서 좀 더 고급진 원두를 쓰고 그리고 이제 이십사 시간 무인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시는 게 장점입니다. 커피를 구매하시면서 다과도 이제 다양하게 종류별로 있으니까 그것도 구매하시면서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문화가 확산하는 가운데 첨단 기술이 접목된 무인 점포들이 일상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